꿀벌들아. 네. 꿀 찾으러 갈까? 네. 꿀벌이 붕붕붕 꿀 찾아 윙윙윙 친구와 붕붕붕 꽃밭에 윙윙윙 빨강 노랑 붕.
골담초는 냠냠꽃, 노란색 냠냠꽃, 맛있어서 냠냠꽃. 애기 똥뿔 태태꽃, 노란색 태태꽃, 설사한다 태태꽃. 오, 초원이도 꽃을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애벌레 놀이터 TV의 초록원숭이 초원입니다. 저희 연구소 앞에 꽃다지도 개나리도 진달래도 모두 피었어요. 오늘의 활동 소개! 오늘 제 업무는 꿀벌 윙윙 붕붕 활동 중에 꽃까나페 상상놀이 활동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오늘 활동은 꽃까나페 만들기! 벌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았어. 초원이는 크래커 위에 꿀 담은 꽃을 올려놓은 꽃까나페를 상상했어요. 자, 그럼 꽃까나페를 만들 꽃을 얻으러 나가볼까요? 초원아, 아니야. 수업 준비물 먼저 소개해야지. 어? 숙곰 선배님. 수업 준비물! 수업 준비물, 짜잔! 까나페 만들기 도안입니다. 또는 니스몰에서 판매하는 까나페 나무 교구도 있어요. 그리고 마무리 재료로 투명 시트지입니다. 꽃까나페 만들기 첫 번째 방법! 먼저 유아가 시트지를 들고 산책하며 그 시트지 위에 꽃을 찾아 붙이는 활동입니다. 근데 이 활동 방법은 문제가 있죠. 유아가 시트지를 떨어뜨리거나 오염시킬 수 있어요. 조심할 수 있는 수준의 유아가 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 채집상자를 들고 나가 다양한 꽃을 채집해 돌아옵니다. 어린 연령은 교사가 채집상자를 들고 아이들이 꽃을 채집해 교사의 상자에 담는 형식이 더 많이 운영되겠죠. 물론 아이들 스스로 채집상자를 들고 관리하는 경험이 소중합니다.
산책을 하며 꽃을 채집했다면 돌아와 꽃을 펼쳐놓습니다. 다음은 꽃까나페 도안의 크래커 그림 위에 어울리는 꽃을 얹습니다. 그리고 투명 시트지로 덮어주는 거죠. 이때 까나페 도안 위에 풀을 바르고 꽃잎을 얹으면 고정 효과가 있어서 편리해요. 만들기가 다 끝났으니 감상을 해야겠죠? 다 만들면 반드시 함께 모아놓고 감상합니다. 하나를 볼 때랑 여러 개를 모아놓고 볼 때 느낌이 아주 달라지거든요. 이런 과정이 서로의 사회적 관계를 이해하고 공간에 대한 미적 개념도 형성합니다. 마지막은 먹는 흉내를 내는 거죠. 물론 리듬은 놀이송으로. 꿀벌들아, 예! 꽃 까나페 먹으러 갈까? 예! 오늘의 확정 놀이! 꽃 햄버거 샌드위치 만들기! 홈페이지에 있는 도안을 이용해 햄버거 안쪽에 꽃을 얹고 시트지를 덮어요. 샌드위치도 마찬가지죠. 오늘 정보 유익하셨나요? 궁금한 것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나 카카오톡으로 질문하세요. 그럼 안녕! 헤어질 때 인사는 바나나 하나만.